오늘은 9월 21일 토요일입니다. 미국의 증시가 어제 큰 폭의 상승세였죠. 오늘은 숨고르기 장세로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을 마무리했습니다. 미국 연준의 0.5% 금리 인하, 이른바 빅 컷 효과로 금리 인하 하루 뒤에 어제 급등을 했던 지수들이 오늘은 약세로 돌아섰습니다. 오늘 6.84% 급등을 한 나이키의 상승으로 다우지수가 소폭 오르면서 다시 사상 최고치를 어제에 이어서 또 경신했습니다. 어제 급등을 했던 S&P 500, 나스닥 지수 소폭 내리며 장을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만 0.09% 상승, 42,063으로 사상 최고치 또 올랐습니다. S&P 500 0.19% 하락, 5,702입니다. 나스닥 종합지수 0.36% 하락, 17,948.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또 가장 많이 떨어졌습니다. 1.31% 하락, 저스트 5,000입니다. 중앙은행 연준이 지난 18일 4년 반 만에 기준금리를 0.5%나 내리면서 지수들이 주간 평균으로 전주 대비 크게 올랐습니다. 16일과 19일 그리고 20일 세 차례에 걸쳐서 사상 최고 기록을 경신한 다우지수가 1.62% 올라서 지수들 중에서 가장 큰 주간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지난 7월 16일 기록을 한 사상 최고치를 두 달여 만에 다시 경신했죠. S&P 500 지수가 지난 일주일 1.3% 올랐습니다. 나스닥 지수 사상 최고 경신은 못했지만 1.49% 상승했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상승함에 따라서 반도체 지수가 5,000포인트를 회복을 했습니다. 반도체 지수가 5,000을 회복한 것은 9월 2일 이후 처음입니다. 1950년부터 지금까지 그러면 74년이죠. 2024년이니까. 74년이면 한 사람의 인생 평생입니다. 1950년 이후 지금까지 74년 동안 S&P 500 지수가 연초 9개월간, 아직 9월 안 끝났죠? 일주일 남았습니다. 연초부터 9개월간 15%에서 20% 상승한 해가 8번 있었어요. 74년 동안에 8번, 74번 동안에 8번 있었던 거예요. 9개월 동안에 15에서 20% 오른 것. 그런데 올해 S&P 500 지수가 지금 9월 일주일 남겨놨죠. 그런데 20%를 넘겼어요. 20.24% 상승했어요. 그러니 상당히 많이 올라간 것입니다. 나스닥 종합지수는 21.55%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올해 연중, 연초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많이 오른 지수도 보면 올해 4월에 한번 꺾였죠. 또 8월에 또 꺾였죠. 또 9월에 또 꺾이죠. 크게 세 번이나 조정을 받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의 시장의 변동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연례 행사처럼 발생할 것입니다. 누구든지 인정하시죠? 꾸준히 오르기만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뚝뚝 떨어졌다가 오르죠. 그때마다 우리는 절대로 주가의 변동에 따라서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다짐해야 됩니다. 자꾸. 라고 다짐에 다짐을 계속해야 하고 또 이런 경험을 할수록 투자 마인드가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인내심이라는 게 투자 생활에서 이 투자 마인드, 주가에 흔들리지 않는 거, 인내심이라는 거, 이건 말이 그렇지 이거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수익이 나서 부동산처럼 오랫동안 보유를 못하는 거예요. 쉽게 사고 팔 수 있거든요. 이게 상당한 단점입니다. 오늘은 주식 옵션, 주가 지수 옵션, 주가 지수 선물 등 주요 파생상품 3종의 만기일이 겹치는 이른바 세 마녀의 날이었습니다. 이날은 매년 3월, 6월, 9월, 12월 셋째 주 금요일 세 상품의 만기가 겹치는 날입니다. 대개 이런 날은 거래량, 변동성 이런 것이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불안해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주식, 지수, 옵션, 또 선물과 관련된 약 5조 1천억 달러의 파생상품 계약이 만기가 됐습니다. 5조? 그러면 50조, 500조, 5000조, 한 7000조 되는 거죠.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Magnificent Seven 주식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전날 급등을 했던 엔비디아 1.59% 하락을 했고 또 가장 많이 올랐죠. 테슬라가 오늘은 약세로 돌아섰습니다. 2.32% 내린 238.25달러에 미끄러졌습니다. 또 아이폰 16을 공식 출시했습니다. 애플 0.29% 하락. 애플은 이날부터 사전 주문된 아이폰 16을 소비자들에게 전달하기 시작을 했고 팀 쿡 CEO는 열렬한 반응을 얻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애플의 최신 스마트폰 아이폰 16 시리즈가 현지 시간으로 20일 전 세계에 본격 출시됐습니다. 애플은 한국과 미국을 비롯해서 호주, 캐나다, 중국, 프랑스, 독일 등 인도 등의 59개 국가와 지역 매장에 아이폰 16 시리즈를 내놨습니다. 지난 9일 아이폰 16을 처음 공개한 지 11일 만입니다. 함께 발표됐던 애플워치 시리즈 10과 에어팟 4도 같이 선보였습니다. 아이폰 16은 애플의 인공지능 기능이 담긴 애플 인텔리전스가 탑재될 예정이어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또 통화를 녹음하고 녹음된 내용을 요약해주는 기능, 메일함에서 중요한 메일을 맨 위에 표시하는 기능, 또 텍스트를 맞춤법과 문법에 맞게 교정을 하고 상황이나 격식에 맞게 재편집하는 그런 기능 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이폰 16 사전 주문은 지난 13일부터 시작됐습니다. 현재 언론 등에서는 첫 주말 사전 주문량이 지난해에 비해서 약 13% 정도 떨어진다는 관측이 제기된 바가 있습니다. 애플 인텔리전스는 아이폰 16 라인업 전체와 아이폰 15 프로 및 프로 맥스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0.78% 하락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자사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전력을 원자력 발전으로 충당하기로 하면서 원전 종목들이 폭등을 했습니다. 이제 AI 시대이기 때문에 이 전용 에너지를 확보를 하기 위해서 이 전기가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펜실베니아주의 쓰리마일 섬 원전을 재가동하기로 했습니다. AI 생태계 조성을 위해서 데이터 센터가 계속 필요한 만큼 데이터 센터를 가동할 전기 확보가 시급했기 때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날 쓰리마일 섬 원전 소유주인 컨스텔레이션 에너지와 20년 동안 전력을 공급받기로 합의한 것입니다. AI의 막대한 전력을 원전이 담당하게 될 것이란 전망 속에서 원전주들이 폭등했습니다. 컨스텔레이션은 22.29% 폭등했어요. 원전 다수를 보유한 비스트라는 16.6% 폭등했고, 연초 아마존과 전력 공급 계약을 맺은 원전 업체 탈렌 에너지는 4.98% 급등한 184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인공지능 기술이 빠르게 발전함에 따라서 AI 인프라에 대한 수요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얼마 전에도 소개를 해드렸죠. 타이거에서 나온 AI 인프라 ETF 새로 나온 것, 그러한 종목들로 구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AI에 요구되는 대규모 데이터 처리와 연산 작업을 빠르게 끝내기 위해서는 막대한 에너지 공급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투자 전문가들은 AI 기술은 이제 막 시작 단계고 앞으로 기술이 발전을 함에 따라서 데이터 센터와 전력망 등의 관련 기반 시설과 구리, 우라늄 등 원자재 수요가 더욱 늘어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 것입니다.